안녕하세요. 리얼네트킹 TV 김뉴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현장은요, 바로 여수 어반스테이 스위트입니다. 여수하면 가장 첫 번째로 떠오르는 이미지 뭔가요? 맞습니다. 바로 여수 밤바다죠. 그만큼 이 view에 대한 가치가 정말 압도적일 수밖에 없는 여수인데요. 여수 어반스테이 스위트는 이 밤바다가 유명한 여수바다 ocean view를 장착했습니다. 게다가요, 현재 지역 내 최고의 높이를 자랑하는 지역의 랜드마크로서의 역할도 톡톡히 보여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3km 정도의 가까운 거리에 여수 엑스포역이 있기 때문에 전국 어디서든 아주 편하게 숙소를 잡을 수 있다는 점도 솔깃한데요. 그럼 많은 분들의 기대를 받고 있는 여수 어반스테이 스위트, 지금 바로 만나보실까요? 전라남도 여수시 봉산동 275-7번지에 지하 4층부터 지상 20층까지로 올라가며 총 168호실로 주차 대수는 143대입니다. 단일 건물 안에서 168실의 레지던스가 공급이 되는데요. 바로 여수 어반스테이 스위트 총 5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그중 C타입과 D타입이 ocean view로 구성이 되어 있어 이에 대한 선점 열기가 아주 뜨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입지가 아주 좋은 위치라고 할 수가 있겠죠. 또 코너 자리이기 때문에 호실을 배치하는 데 있어서도 아주 유리합니다. 하루를 보내고 돌아와서 여수 밤바다를 바라보며 힐링할 수 있다는 강점을 가지고 있는 곳이 바로 여수 어반스테이 스위트입니다. 단지 인근에는 롯데마트, 봉산시장, 봉산게장골목, 국동항, 국동항 수변공원, 낭만포차거리, 한려 해상국립공원과 향일암 등 다양한 먹거리들과 또 아름다운 풍경을 즐기실 수가 있겠습니다. 교통을 살펴보자면 여수 상암동에서 남해 서면을 연결하는 바다 밑 7.31km의 남해 해저터널이 2029년에 준공 예정입니다. 여수와 남해를 10분 이내로 단축하는 해안 도로 조성으로 거제도를 연결해주며 다수의 관광객 유입도 예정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수에 없었다 힐링 투자 명품의 탄생. 국동지구 도시재생 사업의 빛나는 비전까지 여수관광 중심을 소유하다. 여수 국동항 어반스테이 스위트.
국동지구의 변화로 도시재생 뉴딜 사업을 통해서 위상이 달라지게 될 여수 어반스테이 스위트, 개발 프리미엄의 최대 수혜까지 받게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미래 가치가 충분히 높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남해안의 관광벨트 개발 사업으로 볼거리와 즐길거리, 또 먹거리 등의 관광 인프라가 확장되게 되므로 향후 관광객들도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도시를 이어주는 내륙 루트와 또 남해안의 섬을 연결하는 해안 루트 및 크루즈, 명품 어시장, 요트 체험, 아름다운 어촌마을, 해양 레저 스포츠, 테마 관광섬 개발이나 폐교를 문화시설로 재단장하는 등의 해양 루트 개발로 향후 해양 관광에까지 많은 영향을 끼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여수시는 개발 호재가 많은 지역이며 최근 코로나 사태 종식 이후 제주도와 비슷한 관광객이 몰려들 것으로 예상이 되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호텔에서 파생된 부동산 상품인 만큼 본질은 숙박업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수익의 가장 큰 요인은 바로 객실 가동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는 결국 여수를 찾는 관광객의 방문율에서 비롯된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